왼손이 확보가 안 돼가지고요.
누가 산 중턱에 그것도 절벽에다가 배낭을.
25년 9월 3일.
등산로도 없는데 우리가 한번 한 10년 전에 누가는 왔다 갔을 텐데 한번 우리가 한번 개척해 볼까?
네, 가시죠. <laughs> 아, 벌써부터 험난한데.
어우, 이게
괜찮아요? 와, 가시덤불 봐.
가시덩굴 너무
엄청 많이 온 것 같은데.
어?
엄청 많이 온 것 같은데요. 아직 한 10m 밖에 안 간 것 같아.
아, 전진이 안 돼.
제가 앞에 갈까요? 가시덤불을 지금 1시간째 헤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가시덤불 많다. 가시덤불 봐. 네, 이게 전부 다 가시덤불입니다.
요즘에 리본 대신에 음료수 캔이 표식인가 봐.
아, <laughs> 리본 대신 음료수 캔.
리본은 없고.
네. 사람의 흔적. 아,
2005년.
2005년.
아까 우리 입구에서 이거 캔맥주 달려진 거 봤잖아.
아, 똑같은 연도.
동일 인물이 마셨어.
그렇죠.
맥주 화이트도 똑같고 날짜도 2005년.
진짜 배낭이 있는데?
아, 힘들어.
아, 이거 열어보기에도 조금
그렇지.
사람 오기도 힘든데.
사람 머리 들어있고 막
아, <laughs> 어우,
칼 들어있고 그런 거 아니겠지?
어우, 이래서 발견되나 봐요. 아, 씨. 그럼 우리 신고해야 돼요, 부장님? 어머, 묵직해요. 혹시 이거 여기서 자살한 거 아니에요? 가방 놓고 마지막 생을 여기서.
어.
근데 올라오면서 못 봤잖아요.
아, 그건 신발 벗고 뛰잖아. 신발이 없잖아.
아, 그래요? 아이씨. 엄청 무거워요.
굳이 이거 가져와 왜? 누가 산 중턱에 그것도 절벽에다가 배낭을 두고 갔을까?
아, 아닌데? 도시락인데? 이거 뭐야?
쇼핑 가방이고.
아이고. 커피.
그 버섯 버려라.
이거요?
응. 버려줘. 계속 썩잖아 거기서. 좀벌레 나와.
보여요? 버섯.
이야, 버섯
25년 9월 3일.
그대로야.
26년 9월 10일까지 유통기한 살아있습니다. 오, 다 있어. 아, 좋아요.
아,
27년 SD.
그러니까 찾으러 오시면 어떡하지? 먹어버리면?
26년. 이거 먹어도 되겠는데?
응?
찾으러 오면,
찾으러 오면 어떡해? 나 안 마신다.
넣어놔야 되겠다.
응. 찾으러 오실지 모르는데 우리가 먹어버리면 얼마나 허탈하겠어.
아, 이게 미스테리인데? 밑으로. 오.
쉽지가 않네. 아씨. 나 놓으세요. 와? 나. 와, 씨. 천지 차이야. 배낭 매는 거 안 매는 거 하고.
그렇죠.
풀려. 아, 이게 밑에도 쉬워 보이는데 잡을 데가 없어.
아씨, 잠깐 스톱. 저, 스톱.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아직.
한 30%밖에 힘을 안 쓰는 것 같은데.
됐습니다. 긁히는 거. 야, 이런 데가.
신기하네. 불이 있는데?
야, 씨, 멋있다. 와, 야, 오.
와, 와, 멋지다.
오늘은 여기서 지내겠습니다. 야, 와, 이거.
고생한 보람이 있어.
예.
사장님, 배고픈데 밥부터 먹을까요?
밥 먹자. 어우, 엄청 달지. 누가 향이 좋다.
오, 정말 많네. 저는 여기서, 여기는 부장님 자리, 여기는 제 자리. 좀만 움직이면 <laughs> 긴장하면서 자야 됩니다. 별도 많고 풀벌레 소리도 좋고 좋네. 와, 안개 장난 아니네. 오. 마른 이슬에 안개에 섞여서 완전히 씌워놓기 잘했네. 사장님 내려갈까요?
내려가자. 잘 쉬었다.
네, 어제 오늘 잘 놀다 갑니다. 네. 맨손으로 내려가야 되는.
강 같은데 그게 별로 잡을 데가 없어.
막상 손을 짚어보면
잡을 데가 많을 것 같은데.
없어요.
아이고, 씨.
한곱이네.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아, 씨. 없는 길을 만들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아, 정말 많이 헤맸어요. 아이고, <laughs> 다 나왔다. 아이고.
약간 그 막 나왔을 때 느낌이 베어그릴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응?
야.
Man and Wild.
네, 아유.
아.